음, 뭐 여러분 그 이 중에 저 뭐 군대에 가서 복무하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어, 지난 음, 그러니까 어저께군요. 어, 육이오 칠십이 주년을 저희가 보냈습니다. 음, 저는 전후 세대이기 때문에 그 전쟁의 그 비참함에 대해서는 말로만 들었지, 아, 겪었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겪으신 분들에게 그분들이 겪은 그 고초와 또 트라우마 이거를 내가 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참으로 그 육이오의 참상에 대해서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꿈에 어, 청소년기에 그 전쟁이 나가지고 어, 기차 타고 막 가족과 헤어져서 도망가는 이런 꿈을 참 많이 꿨어요. 제가 초등학교 어, 시절에. 왜냐하면 그만큼 어떤 그 위기의식과 또 전쟁이라는 그 트라우마가 어, 부모 세대에 의해서 전달됐기 때문에 그랬다고 봅니다. 아, 전쟁에서는 어, 가장 중요한 게 그 상관의 명령에, 명령에 어, 무조건 복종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야 전쟁을 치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 불복종이 되면 그 자리에서 장교가 사병을 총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권한이 있죠. 어, 그러니까 나를 따르라. 이게 이제 전쟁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휘관이 누구냐가 참 중요한 것이 그렇기 때문에 어, 전쟁에서 어, 지휘관의 명령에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이럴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건 뭐, 아, 전쟁을 할 수도 없고 또 군대가 성립이 안 되죠. 그러니까 나를 따르라. 사실은 그 말은 전쟁 용어입니다. 전쟁 용어. 전쟁에서 이 장수가 앞장서 가지고 칼을 들고 나갈 때 부하들에게 나를 따르시오 하고 이제 따라 나가는 거죠. 그만큼 이제 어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른다 하는 것은 어떤 지도자에 관한 일일 수도 있고 어떤 사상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예수님을 따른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어, 나는 예수님을 따릅니다. Following Jesus. 이제 이게 참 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의 제자라는 것은 아, 예수를 따라간다. 이제 그런 얘기죠. 음, 우리 교단 이름도 어, 어, 그 그러니까 Disciples of Christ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예수를 따라간다 이런 것입니다. Following Jesus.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용어를 써요. 예수를 따라갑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군대 용어라고요. 원래가. 원래가 이게 military language입니다. 근데 우리 군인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 평범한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고 또 예수님이 장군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following Jesus라고 할 때 그게 무슨 아, 의미인가 늘 그 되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근거는 성경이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예수를 따른다는 게 무엇인지 여러 어, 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제가 읽은 본문 말씀이 아마도 사복음서 중에서 예수를 따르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그 심도 있게 다양하게 말씀해 주신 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요, 중요한 거는 이게 결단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결단은 예수의 제자들이 한 게 아니라 예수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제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가 날이 다 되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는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셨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을 굳혔다는 게 결심을 한 거예요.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예루살렘에 가면은 십자가가 있는 데인데 죽임을 당하는 길인데 거기를 내가 꼭 가야 된다라는 그 어떤 최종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거죠. 예수님은. 따른다는 거는 거기 결단이 필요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그냥 자동적으로 간 게 아닙니다. 피눈물 나는 기도도 하셨고 왜 내가 이 길을 가야 되는가에 대한 고통스러운 밤을 지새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종 딱 결단을 내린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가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단이라는 것은 이거냐 저거냐 갈림길에서 한쪽을 딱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은 과감히 버리는 것입니다. 아, 양쪽 다 괜찮은데 이쪽으로 가도 되고 저쪽으로 가도 되는데 한쪽으로 가다가 가다가 좀 어려움이 생기니까 아, 저쪽 길로 갈 걸 그랬나? 이런 것은 이제 결단이라고 할 수가 없죠. 결단이라는 것은 한번 결정을 하고 하나를 택하면 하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결단에 봉착한다는 것은 위기에 닥쳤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위기에 닥치신 것과 똑같아요. 죽느냐 사느냐 하는 위기에 봉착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원래 그 영어의 crisis는 의학 용어입니다. 환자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갈림길에 봉착해 있다는 것을 의사가 딱 봤을 때 그게 crisis가 됩니다. 왜 의사가 crisis입니까? 의사는 결단을 내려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죽는데 죽어 죽느냐 사느냐 갈림길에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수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약을 어떤 약을 써야 될 것인가? 뭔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판단을 해야 돼요, 의사가. 그 판단이 옳은지 그른지 거기에 따라서 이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 crisis라는 거는 critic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 critic 한다는 것이 어원이 같습니다. 영어에서. 전부 다 헬라어에서 온 것이에요. 그러니까 위기와 결단. 이것은 같은 뿌리를 가진 단어인 것입니다. 사, 사, 시비를 가르듯이 그렇게 가르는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로 나선다는 거는요, 내 삶이 위기에 봉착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따르는 거랑 예수를 안 따르는 거는 정반대 길일 수가 있거든요, 경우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따르냐 마느냐는 것은 내 삶의 위기에 봉착한 거랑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이제부터 따르기로 작정합니다. 그런 순간에 봉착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어떤 위기를 겪으셨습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육체적 고통의 위기를 겪었고, 어떤 사람들은 정신적 위기의 고통을 겪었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여러 가지 다른 뭐 관계의 위기를 겪은 사람도 있고, 또 그런 거 별로 없이 그냥 교회 생활 하다가 어느 날 어, 내가 정말 예수의 제자로 거듭나고 예수님을 따라야겠다 하는 그 순간에 봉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를 팔로잉 한다는 것은 내가 위기 상황에 딱 도래했구나. 이 위기 상황에서 온전히 예수님이 원하는 길로 나는 내 발을 디뎌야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의 길에, 예수를 따르는 길에 첫 번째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철학자 자크 데리다는 용서가 무엇이냐, 환대가 무엇이냐 얘기하면서 그것을 불가능성의 가능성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완전한 무조건적인 용서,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고 용서하라고 했는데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과연 우리가 무조건적인 사랑, 용서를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 용서는요, 조건이에요. 조건. 이렇게 하면 당신이 진정한 회개의 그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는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을 용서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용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데리다가 요구한, 말하는 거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예수가 말한 용서가 그런 용서이다. 이런 질문을 던져요. 예수는 이 세상 윤리를 얘기하고 있지 않다. <laughs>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예수의 용서는 무조건 용서를 얘기했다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따른다는 거는 그 길로 나, 내가 접어드는 건데 내가 과연 그럴 수 있는가? 내 삶이. 이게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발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Step, path, P A T H라는 단어를 썼어요. 발을 이렇게 슬쩍 들여놓는 거예요. 그쪽으로. 이게 불가능한지는 알지만 이게 내가 이렇게 슬쩍 글로 발을 들여놓는 거. 그런데 불어의 P A R이라는 그 패스는요, 어, 부정분사의 뜻을 갖고 네버라는 뜻이 있어요. 프랑스에. 프랑스어에. 그러니까 뭐냐면 발길을 딛는데 네버라는 뜻이 두 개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발길을 하면서 동시에 이거는 불가능한 거야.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근데 글로 그냥 가보는 거예요. 용기 있게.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냥 그 길로 내가 발을 내딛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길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지금 제자들이 뭣도 모르고 예수를 따라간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위험하냐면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제자들한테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오이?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거는 진짜 되게 위험한 거 아닙니까? 내가 저 머리 둘 곳도 없는 지경인데 그런 예수를 따라간다는 게요. 그렇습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거는요, 불가능한 길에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발을 글로 내디뎌 보는 것이에요. 위험을 무릅써 보는 것입니다. 그 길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결과가 뻔히 나한테 어려움이 올 가능성이 있어도 그 길을 발을 내디뎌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이 내 가슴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었고 그분이 보여주신 게 진리의 삶이라는 체험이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게 따르는 것의 첫 번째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달콤한 말로 우리를 유혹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앞에 산의 진미가 있는 그런 식탁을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 우리가 부자가 된다는 그런 신학을 우리한테 절대로 가르쳐 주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성경적으로 얘기를 하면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부자 청년이 나왔을 때 내가 이렇게 다 했는데 이제 더 뭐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근심하고 돌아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불가능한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초대하는 길은 불가능한 길이었어요. 그리고 그 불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위험한 길이기 조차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따르는 게 예수의 제자예요. 그것이 크리스찬입니다. 이 역설이 여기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길을 갈 때 거기서 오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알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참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제자들한테 환상을 갖지 않도록 환상을 완전히 깨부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할 때는 내가 불가능한 길에 발을 내딛고 있다. 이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 길을 걷느냐? 비록 위험하더라도 여기에 가치가 있다. 여기에 진정한 삶의 의미가 있다. 이것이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길이다. 그걸 소망과 믿음을 갖고 발을 내딛는 것이에요. 이게. 네, 이게 그 제크 다리다는 크리스찬이 아닌데도 참 이런 말을 했어요. 그 불어를 이용해가지고 참 놀라운 학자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죠? 이제 더 구체적인 게 나옵니다. 두 명이 하나가 네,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가서 아버님 장례를 치르고 와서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죽은 자들의 장, 죽은 자는 주, 장례는 죽은 자들한테 맡기고 너는 산 자를 위한 일에 나서라 얘기를 합니다. 또 한 사람은 어, 어떻게 얘기를 했죠? 이제는 아버지가 하는 게 아니라 가족들한테 가서 작별 인사를 좀 하고 어, 오겠습니다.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먼저 나한테 말미를 주십시오. 가서 그거 다 하고 아, 그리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쟁기를 들고 농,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쟁기를 들고 쟁기를 가면 앞에 소가 있지 않습니까? 또는 쟁기를 딱 붙잡고 있어야 땅이 갈리는데 이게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해요? 이게 소를 제대로 못 움직이니까 이게 삐뚤삐뚤해가지고 농사가 엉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쟁기를 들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가 않다. 이렇게 돼요. 이거는요, 엘리야와 엘리사에 관한 얘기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엘리사가. 근데 엘리야는 허락을 했거든요. 가서 엘리사한테 다 청산하고 오라고. 근데 예수님은 그거조차 다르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비유의 말씀입니다. 뭘 비유하신 걸까요?
아, 저는 이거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건 좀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장례가 있는데 말이에요. 아, 내가 목사인데 아버님 장례도 안 치르고 교회 일한다고, 나 교회 일하니까 아버님 장례를 안 치르겠다. 그건 좀 곤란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진짜 뭐 먼 길을 가면 가족들한테 또 찾아가서 인사도 해야죠. 어떻게 인사도 안 하고 갑니까? 이거는 문자적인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세계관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를 따른다는 건요, 세계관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세상을 보는 이 틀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부모를 장례 치르는 것 참 중요한 일 아닙니까? 이게 우리 삶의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의 말입니다. 그 유교 시대 때는 전, 전장에 나간 장수가 전쟁하더라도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딱 전쟁을 멈추고 다른 사람한테 가, 가가지고 삼 년 장을 치르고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셔도. 그게 효, 어, 그 효자의 그, 뭐야. 그러니까 전쟁이고 뭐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효가 더, 더 중요하지. 그게 세계관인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거기에 모든 삶의 기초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국방을 소홀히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그 장수가 왜 국방을 소홀히 하겠어요? 단 뭐냐면 그 기초가 부모인 것이에요. 그, 사, 그 사람들의 삶의 가치, 가족인 것입니다. 패밀리. 그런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패밀리가 아니에요. 기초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고 또 우리가 삶의 목표를 갖게 하는 게 패밀리가 아닌 것이에요. 그게 어디서 드러납니까? 예수님께서 막 이상한 그 행동을 하신다고 이상한 소문을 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를 찾아가서 당신 아들이 지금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 말리시오. 이러니까 이 어머니가 근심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어, 저기 당신의 어머니가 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누가 내 어머니고 내가 누가 내 형제이냐? 하나님의 뜻을 하는 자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그 세계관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 기초가 가족이 아니에요. 기초가 가족이 아니라는 뜻이 가족이 무의미하다, 가족은 필요 없다, 그런 뜻이 아니죠. 오히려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정이란 무엇인가? 예수는 그 순간에 가정의 의미를 확 바꾸셨어요. 이 혈연관계에 매여 있는 가정을 하나님 나라라는 하나님 뜻을 행한다는 틀의 가족 개념을 새로 설정하셨어요. 저는 이거 놀라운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날 말입니다. 우리가 낳은 자식만 나의 가족입니까?
나하고 피가 섞여야지만 우리의 가족입니까? 내가 목숨 바쳐 지켜야 되고 사랑해야 될 사람들은 내가, 내가 낳은 자식만이 대상입니까? 그게 크리스찬의 가족 윤리입니까? 아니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절대로 그렇게 가족 중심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모든 사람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얼마만큼 많은 사람을 내 가족처럼 사랑하는가, 이 싸움입니다. 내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의 범위가 얼마나 너무 넓어져 가는가. 이게 우리의 싸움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려면 가치를 기초를 놓는 토대를 바꿔야 된다. 정말 나를 따라오려면 그 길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새로 형성되는 가족들, 그 가족들을 위한 사랑, 그 마인드를 가지고 나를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을 갈 때 사마리아 땅을 거쳐가야 되는데 어떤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니까 예수님을 거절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야고보하고 요한이 꾸지났습니다. 아니, 우리의 주님을 이렇게 무시할 하나님의 아들을, 그러니까 하늘에서 불을 내려 이자들을 다 쳐 없애시오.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돼요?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제자들을. 너희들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냐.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길을 택하셨죠? 다른 마을을 통해 가셨다. 다른 마을을 통해서. 왜 그렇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도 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가족들. 이방인, 이방인이었고 개처럼 취급당했던 사람들이지만 이미 예수님에게는 그런 혈통과 문화 이걸 다 넘어서 버렸습니다. 가족들. 그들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에요. 구원의 대상이고 변화의 대상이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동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변화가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한테 나타나고 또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음, 여기 어, 앵글로 어, 교회랑 같이 있고 또 많은 그 히스패닉 분들도 참여하시고 어, 또 우리가 아까 제가 광고했는데 이제 이번 주부터 어, 얼바인에 사시는 한인 분들의 어, 포토 클럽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매주 수요일 날 아침 열 시, 열두 시까지 다양한 형태의 분들이 함께 오십니다. 그분들이 다 우리의 형제 자매로 실질적으로 내가 느껴주고 사랑을 나눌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맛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진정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절대적인 사랑과 그 길이 발을 내딛는 그런 용기와 위험이 닥치더라도 내가 그래도 이 길을 한번 가봐야겠다. 그런 결단을 할 수 있는 교우님들이 되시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우리의 세계관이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는 나의 가족 중심적인 세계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 전부 나의 가족인 그런 마인드와 정신을 가지고 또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죠.